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폴라리스 오피스를 보실 겁니다. 여러분들 폴라리스오피스 당연히 맞아요. 추세가 상방 그리고 하방 사이에 껴서 여러분들께 강조시켜드리는 건 뭐다? 맞아요. 이렇게 힘을 모아가고 있는 구간이다. 그리고 마지막 구간인데 이곳에서 추가적인 발산이 나왔을 때 당연히 여러분이 따라 들어가는 자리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 추세가 언제부터 만들어졌다? 맞아요. 우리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큰 상승폭을 나왔던 고점 대비해서 맞아요. 드디어 추세가 하나 만들어졌고요. 오랫동안 횡보했던 기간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의미 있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여기를 뚫어냈을 땐 뭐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겠다. 그렇죠. 바로 팔천 원 선과 만 원 선까지 바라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짚어드릴 거고, 오늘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폴라리스 에이아이, 어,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함께 폴라리스 오피스가 좀 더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 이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무슨 말이냐면 폴라리스 오피스도 똑같이 추세가 상방으로 돌파됐을 때 큰 상승이 한번 나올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태로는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옆으로 횡보하는 어, 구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하방과 오히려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길어야지만 큰 상승이 나온다. 즉 여기서 바로 급등이 나오면 바로 주저앉는 모습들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어떤 맥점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확실하게 여러분들 체크할 수 있게 오늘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야겠죠. 어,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무조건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죠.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어떤 뭐 공식처럼 말씀드리는 그런 내용들이 실제 검증이 되냐, 아니면 그 사람들 신뢰가 있냐, 뭐 믿고 따라다가 가져도 되겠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예를 들면 차를 타고 가는데 운전하는 사람이 면허가 없는 뭐 그런 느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특히나 맞아요. 폴라리스 에이아이나 폴라리스오피스 매일같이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우리 주식의 재발견 칠천팔십 분, 이제 칠천백 명 되고 있는데 칠천 분에게 매일같이 폴라리스 그룹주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잡아가셔야 되는지, 그리고 가장 빠른 긴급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제 매수 매도 버튼을 잘 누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상 보고 대응하는 건 어, 이미 늦었다. 그래서 영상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시켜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실제 저의 계좌처럼 여러분들 채워나갈 수 있게, 갖고 나갈 수 있게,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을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리고 있고, 이 소통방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어, 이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소통방 들어오고 싶다. 그리고 이 소통방에서 오늘도 어떤 종목 매수했냐면 정확하게 일월 이십일 오늘이죠. 오늘 오전 열 시 사 분에 일 차 매도를 했어요. 어떤 매도? 우진엔텍을 매도를 했습니다. 그럼 삼 퍼센트 수익 구간 나왔는데 언제 매수를 했어요? 오전 아홉 시 삼십사 분에 여러분들과 함께 우진엔텍 일 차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극대화를 했습니다. 실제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좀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진짜 매도, 매수를 한 사람들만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일 차 매수 이후에 뭐다? 꼭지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를 하면서 삼 퍼센트 수익, 그리고 본전에서 청산하면서 오늘 삼 퍼센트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좀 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뭐 일, 이 주 정도 끌고 갈 수 있는 수익 매매를 통해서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소통방 제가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신다? 음, 누구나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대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이 문자로 폴라리스라고 문자 남겨주시거나 여러분들 저한테 화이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폴라리스오피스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어떤 링크? 어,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어, 정말 쉽죠? 쉬우니까 이 주식시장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 중에도 아, 물려가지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떤 계좌를 어떻게 갖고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다? 양봉이 나왔는데도 거래대금이 좋지 않았습니다. 약 삼십팔억 원이 나왔는데 뭐다 이 점 칠 퍼센트밖에 어, 상승하지 못했고요. 추가적으로 오늘 외인과 기관들이 같이 매수를 해주는 쌍끌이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보시게 되면 외인과 기관들이 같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래 강도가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들어오지 못했다. 그런데 오늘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종목이었냐면, 자, 엘에스 머티리얼즈라는 이런 종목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천구백 분에게 삼 일 전에 어떤 종목 추천해드렸냐면 영상 후미에 에스피소프트라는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당연히 에스피소프트는 어떤 종목이죠? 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이죠. 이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인 에스피소프트는 십 퍼센트 급등을 하면서 오백오십구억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금 장중에 뭐다? 일월 이일 목요일 날 큰 상승이 한번 나왔음에도 거래대금이 이백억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진짜 의미 있는 수급은 어디다? 맞아요. 여기 상승이에요. 이 상승폭이 진짜지 이건 뭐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상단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는 그냥 반등 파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부분에서도 우리 여러분들이라면 많은 분들이 바닥을 탁 치셔야 되는 건데, 자, 이게 이해 안 된다? 맞습니다. 지금 이걸요 그냥 기준봉으로 잡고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맞아요. 깨져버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자, 보세요. 여기 저점을 정확하게 이탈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런데 이 저점은 이탈했음에도 추세대는 이탈하지 못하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일 차 파동의 고점 저점과 함께 이렇게 추세를 모아가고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에 지금 온 정신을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맞아요. 오늘 양봉이 나왔음에도 거래대금이 쏠리지 않았다는 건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자들 중에 금융투자는 뭘까지 보고 있다? 상단 육천 원 선까지 보고 여기서 일 차적인 매수 타점을 잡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구간에도 여러분들 거의 한 뭐 칠 퍼센트 정도 수익가 나올 거예요. 외국인들의 입장에서는 만약에 뭐 오십억을 투자했다. 칠 퍼센트 수익, 어, 쏠찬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하는 거지 폴라리스 오피스가 지금 엄청난 재료가 있어서 들어오는 게 절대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어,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에 물려있고 여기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들은 손절 라인과 매수 타점이 확실하게 나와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를 잡고 계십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렇죠. 이렇게 추세가 있으면요. 여러분들 쉽게 말씀드려서 추세가 돌파될 때까지는 절대 긴장을 놓치지 마시고 절대 따라 들어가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흔들기가 나와서 어떻게 해요? 어, 빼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이렇게 추세가 이탈됐을 땐 바로 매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돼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맞아. 추세가 이탈이 된다라고 하는 건 뭐다? 제일 큰 하락. 하락도 물건이, 물론이거니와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허송세월 시간이 지나갈 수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대응 너무너무 쉽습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추세선 쭉 올라간 추세선 약 오천오백오십 원을 이탈할 때 여러분들이 손절하시고요. 어때요? 육천 원 선을 올라탈 땐 여러분들이 풀매수로 여러분들이 수익 구간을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꼭 되셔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수급이 좀 이상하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죠. 일월 십칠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이때 육십칠억 원이 매도가 나왔어요. 누가? 연기금이 매도를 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연기금이 언제 들어왔죠? 여러분들 정확하게 구만 이천 주가 그렇습니다. 바로 십이월 십일일 날 여러분들께 구만 이천 주까지 매수하면서 아, 이거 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기대감을 준 적이 언제였어요? 십이월 십일일 언제요? 고점이었습니다. 십이월 십일일 수요일 날 무려 천칠백팔십억이 들어올 때 그때 주인이 누구였다고요? 바로 연기금이었어요. 연기금이 만든 이 양봉에 뭐 어떠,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맞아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손절 물량이 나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손절 물량이 나왔고요. 그러면서 보다 양봉이 실렸는데 거래대금이 전일보다 백오십 퍼센트 정도 크게 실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바로 외국인인데 외국인이 어저께 십칠 일에 더 많은 매도를 했어요. 누가? 연기금과 함께 외국인이 더 많은 매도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양봉은 오히려 보다 반등이 나오겠지만 똑같이 삼천이백오십 원에서 큰 저항대를 맞고 오히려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반등 파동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볼 수 알고 수급을 대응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이, 이 추세대, 추세대를 뚫고 올라가기 위한 재료가 필요합니다. 이 재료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와의 상관관계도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폴라리스 오피스의 상관관계를 먼저 알아보자고요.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는요, 최근에 엄청난, 어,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큰 상승이 보여줬습니다. 언제였냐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었습니다. 근데 자, 이때 이 상한가를 만드는 게 참 중요한 봉인데 기준봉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이 기준봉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습니다. 왜 올라가는지. 지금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챗봇, 챗지피티 뭐 당연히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바로 철도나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테마가 상승할 때 올라갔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에이아이가 에이아이인 건 맞습니다만 실제 까놓고 보니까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재건주들과 같이 올라갔다. 어, 근데 지금 재건주들 어때요? 여러분들 뭐 제일 대표적인 게 뭐 삼부토건 같은 것들이 있죠. 자, 그리고 디와이디라는 종목이 있죠. 이 디와이디도 소폭의 상승 이후에 눌림 구간 발생되고 있고, 거기다가 당연히 대장주, 최근에 대장주 역할을 했었던 에스와이 스틸텍 이 종목도 여러분들보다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고 있을 때 전고점에 지속적으로 맞, 어, 저항대가 맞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정확하게 어떤 종목이다? 바로 재건 관련주다. 자, 오늘 수급이 외국인들이 오늘 우리나라 시장을 팔았습니다. 팔았어요. 정확하게 팔았죠. 자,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선택한 건 우리나라 재건주들을 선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건 관련된 이슈가 우크라이나 뭐 재건, 뭐 우크라이나 다시 한번 한다라는, 트럼프가 뭐 했다라는 이런 소식들이 다 들어오지 않는다면 뭐다? 저항대를 맞고 오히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라는 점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폴라리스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재건주들이 여기서 외국인들이 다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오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인 수급들이 지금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이 다시 한번 상기가 된다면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이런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덕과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에이아이 정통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애플 대장주인 폴라리스 오피스의 가장 큰 화제가 될 수 있는 건 뭐다?
애플 폴더블 폰 아이폰이 출시가 준비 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폴더블 폰에는 뭐다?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가 탑재가 되고요. 에이아이가 대거 탑재가 되는데 구십구 퍼센트 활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폴더블이 중요한 건 뭐예요? 어, 두껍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저장장치, 반도체를 삽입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폰 에어의 새 설계 기술과 폴더블 폰 혁신과 함께 에이아이가 지속적으로 치고 올라온다면 어떻게 된다? 당연히 애플 대장주인 폴라리스 오피스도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거기다가 이번에 트럼프가 우리 애플과 함께 협력하겠다라고 약속을 했죠. 실제 트럼프가 애플 미국 투자를 약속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확실하게 대기업들, 특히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을 트럼프가 끌어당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미국에서 에이아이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제일의 투자 시장이자 매출 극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시장이다. 우리 미국에서 일 등이죠. 이 미국이 에이아이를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는 지속적으로 부각이 되고, 부각이 되면 될수록 우리나라의 반도체와 그 다음에 엘에스그룹 같은 어떤 전력기기들이 계속해서 부각은 받을 텐데, 중요한 건 뭐예요? 반도체와 전력, 얘네들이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에이아이를 돌리기 위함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통기업 중에 유일한 폴라리스 오피스는 에이아이에 대한, 애플에 대한, 구글에 대한, 그리고 삼성에 대한 호재를 받으면 추가적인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뭐다? 눈치 보기 장세의 대표적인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고요. 삼각수렴의 중간 라인에서 정확하게 여러분들 보세요. 추세가 모여지고 있고 힘이 증축되고 있고, 이 힘이 위로 발산됐을 땐 육천 원에서 여러분들 매수, 아래로 발산됐을 땐 오천오백오십 원에서 매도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하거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기회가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내용들도 모르고 투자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육천 원에서 상승했을 때 보세요. 단기적인 이동평균선들 다 모여있고 주봉상 이십 주 이동평균선이 드디어 상방 추세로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전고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게 폴라리스 에이아이, 폴라리스 오피스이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준비하시고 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런 내용들 모르고 대응하시면 절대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머릿속에 착착착 정리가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하시면 어때요? 영상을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이 영상에서 삼각수렴과 어떤 걸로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재료를 수첩에다가 적고 외워놓고 꼭 여러분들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을 하셔야겠다. 왜? 이 대응이라는 게 매수 타점이 가장 좋아야지만 대응이 쉬워지고요. 이미 매수 타점이 위에면 뭐다? 추가적인 매수 타점은 정말 정말 중요해져요.
이렇기 때문에 이런 시나리오와 이런 대응 방법 모르고 투자하시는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폴라리스오피스 같이 준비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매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좋은 자리에 왔을 때 여러분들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다른 종목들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고 일단 계좌 회복부터 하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고, 폴라리스오피스 매일같이 일일비, 일일비로 대응하지 마시고 진짜 맥점에서만 대응할 수 있게 일단 시드를 모을 수 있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폴라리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참여 링크를 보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하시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선물 한 가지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히든 종목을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히든 종목이에요? 맞아요. 여러분들과 함께 십이월 달, 일월 달 같이 어, 봐왔던 종목이죠. 이 종목 이제 매수 타점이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 팔월 달 한국 비엔씨 이십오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그리고 주식시장 바닥 쳤을 때도 육십육 퍼센트 상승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번 달 히든 종목은요, 보유기간 일 개월 잡고 있는데 뭐다? 팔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시가총액, 적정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무슨 말이냐면 더 비싸면 안 되고 더 낮으면 안 돼요. 이러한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또 유통 비율이 충분히 큰 손들이 드리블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근데 이 큰 손이 누가, 누가 되고 있다? 외인들의 미친 매수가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뭐다? 집중 또 집중해야 될 자리다. 그런데 어떤 테마에 있는 종목이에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오늘요, 여러분들 반도체 종목 중에 어떤 종목? 제주 반도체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자, 이 종목 삼천억이 몰렸고요. 그 다음에 또 반도체 종목입니다. 퀄리타스 반도체도 오늘 거래대금이 칠백구십억, 약 팔백억이 몰리면서 이십팔 퍼센트 급등을 해줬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의 평생 영원한, 어, 탑 테마는 반도체 종목 돌고 돈다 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이 다시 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수급 내용을 보시게 되면 외국인 보세요. 정말 미친 척하고 매수를 하고 개인들의 물량을 가져가고 있고요. 특히 우리 차트를 보게 되면 폭등 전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삼각수렴 돌파 이후에 안착, 그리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 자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 나도 한번 놓치지 않고 매수하면서 이렇게 수익 구간 차곡차곡 수익 구간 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자, 우리 하이젠 알앤엠 실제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하이젠 알앤엠 언제 매수했어요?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매수하고 보세요. 이렇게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언제였어요? 일월 이일 날 새해에 육십 퍼센트 이상 홀딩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월 삼일 날 하이젠 알앤엠 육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 여러분들 정확하게 여러분들 보여드렸죠. 어, 이렇게 같이 잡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실제 아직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가져가는 모습들을 지금 방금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히든 종목 관심이 있습니다. 어, 나도 한번 매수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 계신다면 여기 제 번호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히든 종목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우리 매수 매도 타점방 초대도 도와드릴 겁니다. 이렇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관심 종목들 같이 공유하면서 우리 주식시장 살아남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 누구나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또 중요한 건 이런 종목으로 여러분들 무슨 뭐 계좌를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터무니없이 막 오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런 거 아닙니다. 팔십 퍼센트 정도 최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여러분들 중요한 건 대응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매매 타점방 지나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의 히든 종목 꼭 같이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대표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 영상 좋았다 라고 하신 분들 구독과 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